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가지고 어, 만나게 돼서 사실 이렇게 대면을 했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 또 지금 우리나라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어, 만나지 못하는 그 아쉬움이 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또 어, 학업을 멈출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음, 이곳이 또 잠잠해질 때까지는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가지고 진도는 계속 나가야 되지 않겠냐 해서 시작을 해봤습니다. 어, 이 장애인 복지론은 저희가 강의 계획서에 여러분들한테 올려 있듯이 어, 도서출판 신정 그 신정, 아, 신정출판사 그 이 판 장애인 복지론입니다. 이승기외 삼 인 공조로 되어 있으니까 그 교재를 참조를 해가지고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장애 개념과 정의가 있죠. 어, 주요 학습 문제는 장애란 무엇인가, 또 장애 개념은 변화하는가 아니면 변화하지 않는가, 또 장애 개념의 변화가 보여주는 특징은 무엇인가, 우리나라 장애인 관련 법률에서는 장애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등의 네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 가지고 일, 일 주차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전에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어, 부교재를 중점으로 해가지고 지금 피피티 자료로 해서 학습을 하고 있지만은 이 과정이 엔씨에스 과정이기 때문에 학습 모듈에 관계되는 거는 또 추후에 강의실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명칭과 장애에 대한 사회 반응, 또 장애 개념 및 변화, 우리나라의 정의와 종류, 이렇게 네 가지죠. 요거를 세 시, 삼 교시에 나눠 가지고 우리가 한번 간략히 살펴보고요. 요 수업이 끝나면은 이제 이제 질의응답 그 사이버 컨텐츠에다가 올릴 테니까 아, 학생 여러분들은 그 질의에 대해서 적절한 답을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장애인 명칭 문제가 나왔어요. 장애인 명칭. 장애인 명칭은 나라마다 다 이 명칭이 틀립니다. 그러나 그 뜻은, 실제적으로 뜻은 거의 다 대동소이하죠. 나라마다 명칭이 틀려서 그래요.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심신장애자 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여기 자자가 뭐냐? 한문으로 말하면 놈자자예요. 그래서 심신, 심신장애를 가진 놈? 그러면 좀 약간 어감이 좀 약간 볼상스럽죠. 그래서 이것이 팔십구 년도에 와서는 사람 인자로 하자 해서 장애인, 또 에이 장애인보다는 더 친근감이 있는 버두자를 써가지고 장애우, 뭐 이렇게 변천이 있었어요. 명칭이. 그러나 내용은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장애인이라는 건 뭐냐? 세상으로부터 애 막혔어요. 장막이 쳐졌어요. 그 장애물이 생긴 거니까 막히고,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벗어나 있는 사람이다. 세상에서 일반인들과 같이 어울려서 서로 어울려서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좀 장애에 갇혀가지고 그들과 같이 원활한 의사소통도 못하고 여러 가지로 사회적으로도 고립감을 느끼는 사람. 이 애자, 장애를 갖고 있는 애자, 장애인입니다. 아, 중국에서는 이제 여기 한문인데 잔자, 질자, 인자. 잔류할 때 잔자죠. 질병이 남아있어요. 어떤, 뭐 어떤 질병이든 간에 질병이 완전히 치료가 안 된 상태로 남아있어요. 질병이 남아있으면 행, 신체 기능 상태가 정상이 되겠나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이분, 이런 뜻이죠. 다리에 관절염이 심해. 예를 들어서 뭐 연세 되시면 퇴행성 관절염이지만 관절염이 심해. 그런 경우에 있어가지고 이분이 치료가 안 되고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상당히 일상생활 하기가 어렵죠. 중국에서는 바로 그렇게 치료가 되지 않고 아직 병중에 있는 상태, 병중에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에이디엘이나 아이에이디엘이 적합하지 않다. 불편하죠. 예, 그런 사람들을 가르쳐서 중국인들은 잔, 질, 인, 이 장애를 그렇게 봤어요. 일본은 이 자, 우리는 장애가 된다는 애자였었는데 일본은 아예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갔어요. 해로움을 입히는 사람이네. 해로움을. 그래서 다들 멀리해. 예? 완전히 팽지키고 가까이 하지가 않아요. 그런, 그런 사람을 장애인으로 일본 사람들은 봤고, 서양의 영어권 국가는 다 이제 able의 앞에 dis를 붙여가지고 disable, 제대로 하지 못해.
장애가 있으니까 이렇게 people with disabled 이런 식으로 또 disabled people 이런 식으로 다 됐죠. 다 여기 보시면은 person인데 어떤 person이냐? with 이하의 disabilities, 제약, 능력에 제약이 있는 사람. 음? 그리고 differently, 틀려요. abled, 정상인들하고 틀려. 그리고 어, physically, 신체적으로 challenged, 도전을 받고 있어. 신체적으로 도전을 받고 있다는 얘기는 장애야. 신체적으로 어려워. 손 하나 들기도 어깨 관절이 힘들어서 못 들어. 그 에이디엘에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잘 여러분들이 알 수 있듯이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데 못 갈아입어. 아파서, 장애가 있어서. 그런 경우, 이거는 선천적인 것도 있겠지만 후천적 장애도 많이 발생하는 거예요. 불의의 사고 발생하죠. 이래가지고 발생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장애인 명칭이 무엇인가? 어? 우리나라에서는 장애인으로 거의 통용되고 있다. 그리고 중국, 일본, 그 밖에 서양에서는 어떻게 표시하고 있지만 속 내용은 뜻은 다 대동소이하다. 문제가 발생해서 일상생활 생활에 어려움이 있고, 특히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예 harmful, 해로움을 주는 사람으로 또 정의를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장애에 대한 사회 반응은 어떤 것인가? 자, 장애. 장애에 대한 인식이 개인적인 비극의 산물로 보는 시각에서 사회적인 문제로 바라는 관점으로 지금은 점진적으로 변화의 물길을 타고 있어요. 또한 신체적인 손상을 강조하는 관점을 탈피해가지고 어, 사회적인 역할을 수행하는데 지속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상황을 장애로 규정하는 경향 역시 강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장애, 우리가 우리나라, 중국, 일본, 서구 사회 다 봤지만 장애, 예전에는 어떤 관점으로 봤는가? 영적인 문제야. 장애를 있는 사람, 정, 특히 정신질환, 정신지체, 정신병적인 질환 다 누가 했어요? 주술사, 종교적으로 다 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무속신앙, 무당들이 다 했어요. 예, 그렇게 그런 영적인 종교적인 차원으로 해석을 해, 해왔었고, 결국에 이러한 장애를 갖게 되는 것은 신이 징벌을 내린 것이다. 이렇게 치부했었어요. 예. 요것이 이제 십팔 세기 후반을 거치면서 장애의 원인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봤을 때, 아, 이것은 유전인자, 디엔에이 요소가 강하다 하는 걸 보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디엔에이가 분명히 있으니까 저 사람은 결혼해서 안 돼. 이세를 가지면 안 돼. 또 장애인이 나오니까 그래가지고 사회적 응? 사회적으로 문제가 제기됐음에도 불구하고 불임 시술을 강제적으로 시행했고, 그 장애인의 인권이 완전히 손상되는 일까지 벌어지고, 벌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십구 세기에 들어와가지고 장애는 의학적인 기인, 의학적인 원인, 그 메디컬 팩터죠. 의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원인이 있다는데 인식이 일반화됐어요. 십구 세기. 그러나 그, 그것이 그러고 있다가 이십 세기에 들어와가지고 장애 원인을 이 사회적인 측면에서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세계 제일, 이 차 대전, 음? 또 월남전, 우리나라도 월남전 참전국이니까 많이 있었죠. 월남전. 그런 경우에 있어가지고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게 부상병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 부상병들은 평생 장애를 안고 산다. 그래서 결국에 여기에 대한 책임을 사회적으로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개념, 관점, 관심이 발전하기 시작한 겁니다. 장애라는 것이 시간이 흘러가지고는 신체뿐 아니라 환경에 의해서도 발생한다. 단순하게 무슨 사고, 기타 유전학적으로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정상적인 상태에서도 사고를 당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환경에 의해서, 환경 호르몬 얘기했죠. 가습기 문제도 있었고 기타, 특히 우리가 먹고 마시는 식음식, 음식, 재료에서도 다 환경적인 요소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누가 장애가 장애인이 된다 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예측 불허죠. 그러니까 그러, 그러기 때문에 장애를 이 사회복지학도들한테 왜 가르치느냐? 장애복지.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어차피 사회복지 마인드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분야가 바로 일반인과 장애인들을 편가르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동일 카테고리 선상에 놓고서 같이 똑같이 공정하게 대우하는데 주안점을 둬야 되기 때문에 바로 소셜 워커로서 반드시 중요한 일입니다. 서로 편을 갈아서는 안 되죠. 정신적으로 문제 있다고 해서, 신경적으로 문제 있다고 해서, 신체적으로 문제 있다고 해서 편을 가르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렇게 장애에 대한 사회 반응이 다양해요. 역사를 통해서, 동서고금을 통해서 앞으로도 어떻게 또 변할지 몰라요. 지금 기타 최근에 와서도 여러분들은 모르, 모를 거예요. 사고, 대형 사고가 비일비재하잖아요. 자, 삼풍, 백화점 붕괴 사건도 있었고, 뭐 성수대교 붕괴 사건도 있었고, 이렇게 기타 등등 엄청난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사, 이후에 발생하는 사람, 장애인에 발생하는 장애인에 대한 관점, 반응 이런 것이 편견, 편견 없이 다 똑같이 따뜻한 마음으로 대응, 대우를 해줘야 되는 대우, 대우, 예, 대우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얼마나 이분들이 천대를 받았습니까? 손가락질 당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는 감히 대우를 받아도 돼. 하나의 일반인들이 시혜적으로 관점을 갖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그분들의 하나의 권리로서 주장할 수 있는, 마치 사회복지가 하나의 권리가 됐듯이 이런 식으로 장애에 대해서도 우리 사회가 보는 관점이 바뀌게 된다 하는 겁니다. 예. 뭐요? 십사 분이에요. 이 분 더 해야 돼. 음. 우리가 이 장애에 대해서 어, 결코 색안경을, 어, 색안경을 써서는 결코 안 돼요. 색안경 똑같이 봐야 돼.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도 우리 어, 창조관 건물에는 뭐가 있어요? 창조관이 고, 고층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가 있어요? 고층으로 올라갈 때 뭐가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다 있어요. 엘리베이터. 근데 자유관은 저층이잖아요. 네? 육 층, 칠 층, 아니, 육, 육 층. 옛날 건물이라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장애, 장애를 가진 우리 신체장애, 특히 신체장애를 가진 우리 학생들이 에, 그 학생들의 학습권을 어, 배려해주기 위해서 학교에서는 주로, 주로가 아니고 아주 전적으로 강의실을 창조관에다가 배치를 시킨 거예요. 바로 요것도 요거 하나 아주 작은 일 같지만은 그렇게 적은 것에서부터 어? 관심과 배려가 상당히 이 장애를 가진 이분들이 사회에 대해서 편견을 갖지 않고 떳떳하게 권리로서 주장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우리 모두가 같이 협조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장애인 복지론은 여러분들이 접하게 되는 아주 의미 있는 귀한 과목 중에 하나로 생각이 됩니다. 예, 잠시 후에 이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